전북테크노파크가 안내하는 사업비 불인정 사례. 부정수급이란 말 들어보셨나요? 보조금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교부 결정을 취소하거나 보조금을 반환해야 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럼 부정수급 관련 법률 및 요령을 한번 살펴볼까요? 공공재정환수법은 공공재정지급금, 즉 국비, 지방비 등 보조금을 부정 사용하는 경우 적용되는 법이에요. 전북 테크노파크와 같은 행정청이 이 법에 따라 부정이익을 환수하고 최대 다섯 배까지 제재 부과금을 부과하거나 부정행위자의 명단 공표를 할 수 있죠. 연구개발비 부정수급의 사례에 따라 업무상 횡령에 해당되어 처벌하고 있는데요. 단 업무상 횡령죄 요건에 딱 맞지 않는 경우에는 사기죄로 처벌하는 사례도 있습니다. 전북 테크노파크는 부정수급 사례가 발생할 경우 전문평가위원회를 개최하여 도비 지원 알앤디 사업 공통운영 요령 및 공공재정 환수법에 근거하여 국가 알앤디 사업 참여 제한 및 부정이익 환수 금액을 결정한 후 귀책 기업과 개인에게 조치를 취하고 있으며 사안에 따라 형사소송 또는 민사소송을 진행합니다. 뚱비 사무실에 놀부가 찾아왔어요. 평소 사람 좋고 성실하게 보이는 놀부에게 일억 원 상당의 보조금을 지급해주기로 했거든요.
성실하게 연구 개발을 수행하겠습니다.
그런데 뒤돌아선 놀부의 웃음 속에 알 수 없는 음흉함이 보이네요. 지급받은 보조금으로 사업을 진행해야 하는 놀부.
어, 왔어? 드디어 전북 테크노파크에서 돈 입금됐어.
돈 생겼네. 오, 나한테 밀린 물품 대금 빨리 갚아.
오케이, 급한 거부터 처리하지 뭐. 아, 삼천만 원짜리 계약도 하나 하자.
좋아.
알지? 눈먼 돈 이천만 원은 내 통장으로. 어?
어라? 책임자로 있는 친구와 합심하여 사업비를 눈먼 돈으로 만들어 나눠 가지려나 봐요. 기존 거래업체와 허위 서류를 작성하여 사업비 목적 외에 사용하거나 외주 용역 대금 중 일부를 되돌려받는 경우로 실제 이천십사 년도 A기업이 해당 건으로 형사소송이 진행되어 횡령죄로 판결이 났으며 이후 전북 테크노파크는 횡령 금액을 돌려받기 위해 민사소송을 진행하여 횡령 금액 전액을 환수받았습니다. 놀부가 이번에는 자신의 형에게 보조금의 일부를 보내려고 해요.
형, 형네 회사 거 물품 다 구매해 줄 테니까 서류는 알아서 잘 챙겨서 보내. 아, 이번에도 눈먼 돈이 우리 가족을 먹여 살리네. <laughs>
이런, 가족 간에 서로 이익을 챙기는군요.
본인, 직계가족 등 임원 또는 주주인 회사의 물품을 구입한 경우로 최근 공공데이터의 연계가 확대되어 가족 간 거래를 시스템으로 검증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실제 물품을 거래했더라도 해당 금액은 불인정 사항으로 환수 대상입니다. 놀부가 또 탐욕을 드러내고 있어요.
신규 직원은 없지만 유령이 근무한 걸로 해서 인건비 받자.
가짜로 직원 이름을 올려 인건비를 타내려는 심산이에요. 친인척, 지인 등 실제로 근무하지 않는 직원을 허위로 등록하여 인건비를 지급받는 경우로 해당 건은 유령 직원 또는 같이 있던 직원들의 내부 고발로 적발되는 사례가 많습니다. 적정하게 직원들에게 임금을 지급하시길 바랍니다. 저런, 이 일을 어쩌죠? 놀부가 파티를 개최했네요.
오늘은 내가 쏜다. 마음껏 즐겨.
아무래도 보조금을 자신의 개인 돈으로 생각하는 모양이에요. 보조금으로 수령한 연구개발비를 회사 채무 상환, 주유비 지급, 현금 인출, 차량 구입, 유흥비 등 개인 용도로 사용한 경우로 실제 이천십칠 년도 비기업은 팔천오백만 원을 현금 인출 및 유흥업소 사용 후 연락 두절되어 전북 테크노파크는 형사고발 조치하였고 경찰 조사를 통해 현재 재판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부정수급 사례를 안내드렸습니다. 이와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공공재정환수법 및 전라북도 도비지원 알앤디 사업 공통운영 요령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누군가가 부정하게 보조금을 사용하고 있다면 전북 테크노파크나 국민권익위원회에 신고하세요.